했는데, 대통령과의 만남 직후 박단 전공의 단체 대표는 SNS에 부정적인 입장을 내놨습니다. 전공의 내부에선 단체를 향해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집단 사직 사태 40여일 만에 윤 대통령과 마주 앉은 박단 대한전공의협의회 비대위원장 만남 직후 자신의 SNS에 대한민국 의료의 미래는 없다. 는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대화 결과에 부정적 의견을 드러낸 겁니다. 앞서 대전역 비대위는 의대 증원, 백지화 등이 포함된 기존 요구안에서 달라진 점은 없다고 강조했는데 이번 만남에서 속점을 찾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짧막한 입장을 밝힌 박단 위원장은 비대위 회의를 열어 대통령과의 대화 내용을 공유하고 앞으로 대응 방안 등을 논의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의료계에서는 대화가 지속되려면 전공의들의 요구가 적극적으로 반영돼야 한다는 주장이 잇따릅니다. 전국의 대교수협의회는 전공의들이 어떤 결정을 내리든 존중하고 지지하겠다고 했고 전국의 대교수 비대위도 내년 2천 명 증원 계획 중단과. 전공의 대표의 협상, 참여가 복귀 조건이 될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전공의 단체 내부에선 증원 철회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정부와의 만남을 반대하는 의견이 만만치 않았던 데다 밀실 결정이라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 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010-5638-209 전화번호로 구독이라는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만 이렇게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1주당 가격이 52,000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0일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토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